오늘 본문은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마음과 생각과 기대에 따라서 각기 다른 행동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먼저 마가복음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주목하고 있죠. 일 절에 보면은 유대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속임수를 써서라도 예수님을 죽여버리려는 궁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갖고 있길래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한마디로 당시에 기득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적인 지위가 있고 사회적인 명예가 있고 정치적인 권력을 쥔 사람들이죠. 이런 걸 행사하면서 기득권을 누리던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보기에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행하시는 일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기준이나 이제까지 자신들이 해왔던 전통, 그리고 자신들이 누리던 것에 거침이 되고 걸림돌이 된다라고 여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령 마가복음 삼 장에서부터 그런 일들이 있었죠. 유대교 지도자들의 관심이 예수님의 관심과 어떻게 다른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런데 거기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하려고 예수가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보려고 예수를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운데로 나오너라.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그들은 잠잠하였다. 예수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의 마음이 굳어진 것을 탄식하시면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이 손을 내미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은 바깥으로 나가서 곧바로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하였다. 이미 삼 장부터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행동을 하지요. 어떻게 속임수를 써서라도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예수님을 죽여 없애려는 그런 궁리를 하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일을 성공하지요. 여러분, 사람이 악을 행하면서도 그게 악인 줄도 모를 정도로 죄악에 빠져 있습니다. 얼마나 무모하고 맹목적으로 그 악을 향하여 치닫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말이죠. 인간의 부패한 죄악된 본성이 이처럼 참담한 지경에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또 간교한 꾀를 내어서라도 사람을 속이는 이 사탄의 오랜 그런 역사도 함께 작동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의 이름 무엇이죠? 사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섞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사람을 불행 가운데 몰아넣는 것이 사탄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사단이 의도하는 결과는 사람으로 죽음과 사망의 종노릇하며 사단의 종노릇하고자 하는 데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종교적인 지위라든지 정치적인 권력이라든지 또 사람들의 평판, 이런 게 실상은 특정한 사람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실 모든 인생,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사명이 아니라 사탄의 노림수와 그 수하의 종노릇하도록 빠지게 하려는 그러한 요인으로 작동하기 쉽다는 걸 우리는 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목사인 저나 우리 장로님들 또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이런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장 이끄미로 섬기든 전도회 임원으로 섬기든 또 부서의 팀장이나 교사와 같은 그런 위치에 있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직분과 또 그 직분을 통한 목적, 또 그러한 부르심의 사명과 그 뜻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고 그 지위라든지 또 거기서 얻게 되는 어떤 명예나 특권이나 자랑이나 또 전통이나 경험 이런 거 앞서다, 이런 거를 앞서다 보면은 우리들도 얼마든지 오늘 본문의 이 유대교 지도자들과 같은 그런 부패한 본성에 빠질 수 있고 또 자신도 모르게 사탄의 꾀에 넘어가게 되고 급기야는 예수님마저 죽이려는 끔찍한 일도 서슴없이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더 문제는 뭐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 마음에 자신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게 실상은 사람의 일이고 사탄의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정작 본인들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역할을 맡았든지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은 바로 이 점이겠죠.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일러주시고 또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또 일하시도록 그런 여지를 마련해 드리고 우리도 우리의 의지를 성령 하나님께 복종하며 그러한 행위들을 실천하도록 힘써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또 끊임없이 무시로 하나님을 의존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이 유대교 지도자들의 이 사악한 음모와 속임수와는 대조되는 참 한 연약한 여인의 아름다운 믿음과 그 헌신을 마가복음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 절이죠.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실 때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어떤 마음을 가졌길래 이러한 엄청난 헌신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여인이 이런 행동을 하면서 마음에 어떤 소망을 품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러한 여인의 행동과는 다르게 또한 사 절 오 절을 보시면 제자들 중에 몇몇 사람들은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화를 내죠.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제자들의 눈에는 그렇게 보였던 것이죠. 이 정도의 향유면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러면서 이 여인을 나무라고 꾸짖습니다. 사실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 정도면 일 데나리온이 이 근로자 하루 품삯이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면 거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큰, 어, 결코 작은 돈이 아니죠. 그런 면에서 제자들의 생각이 뭐 일리는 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왜 이런 말을 한 걸까요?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고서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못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걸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이 같은 사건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이 말을 했던 장본인이 가룟 유다였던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십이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이 가룟 유다가 그 돈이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야지 왜 이렇게 낭비하느냐라고 말했던 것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딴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 십 절을 보시면 가룟 유다가 결국 배신하는 것을, 예수님을 배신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서 기뻐하며 그에게 은돈을 주기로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추악한 배신의 모습과 가장 더러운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런 순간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이 교회 지도자들이나 또 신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태도는 그 마음의 속 생각입니다. 겉으로 사람들이 볼 때는 좋은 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좋은 게 좋은 거라 할지라 할지, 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거기에 탐심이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탐심일 수도 있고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는 탐심일 수도 있고 또 자신의 지위와 능력을 과시하려는 탐심일 수도 있고 어떤 식의 탐심이든 모든 탐심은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죄라 그랬죠. 또 그것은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우상숭배는 다른 무엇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으로부터 가로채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곧 우상숭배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 뜻대로 했는데 때로 자기 뜻대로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고 가룟 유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은 결국 죽임을 당했고 또 어, 결국 그들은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기 행위가 어, 잘했다고 그렇게 정당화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이미 사람에게 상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실상은 정말 중요한 걸 잃게 되죠. 가룟 유다의 우리 최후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도 결국 자기 기대에 맞지 않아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게 되고 자기 영광에 거침이 된다 싶으니까 결국 배신을 하고 어 그렇게 헌신짝처럼 버리게 되죠. 이런 속마음, 이런 탐, 탐심이 결국 가룟 유다를 파멸로 이끌어 갑니다. 사람은 참으로 겉모습만 보지만 하나님은 참으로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는 것이 참 진리이죠. 반면에 이 가룟 유다를 비롯한 몇몇 제자들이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꾸짖고 나무랄 때 정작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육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여인을 책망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먼저 말씀하세요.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행위를 아름다운 일이라 말씀합니다. 그 행위도 아름다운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 여인이 마음속에 품은 그 마음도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한 마, 말이 여인을 괴롭히는 행위라 이렇게 사실 책망하시는 거예요.
반대로 여인의 행위에 대해서는 아름다운 일을 했다라고 칭찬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칠 절, 팔 절에 왜 여인은 칭찬을 받고 제자들은 책망을 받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행위다, 이렇게 평가하시면서 이 여인을 칭찬하시는 거죠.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세상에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칭찬과 명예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은 이 여인이 행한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함께 전해지고 사람들이 이 여인을 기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을 칭찬하시고 또 이 여인의 행위를 칭찬하시며 그 여인의 마음도 칭찬하신 것이죠. 그런데 마가복음이 이 사실을 기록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마가복음을 읽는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어, 복되게 여기시는 그 마음과 행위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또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정작 세상에서 크고자 하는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무관심한 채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오직 이 여인만이 향유를 부어, 부음으로 예수님의 왕되심을 기름 부어 어, 믿고 준비했던 것이죠. 그 누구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당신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권세를 이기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려고도 하지 않고 받아들이려고도 하지 않았, 않았는데 그런 상황에서 오직 이 여인만은 예수님이 죽임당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확신한 대로 자신에게 가장 값진 것을 드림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기름 부음으로 왕되심을 미리 준비한 행위를 했던 것이죠. 이걸 두고서 예수님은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행한 것이다 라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이 여인의 믿음과 그 확신에서 비롯된 신뢰와 그리고 그에 따르는 헌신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것이라 믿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참으로 소중한 우리 삶의 길표요, 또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방향을 안내해 준다 믿습니다. 이러한 감사와 이 믿음의 표현은요, 결국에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칭찬과 영광, 사실 제자들이 얻으려고 했던 것, 또 가룟 유다도 추구했던 것이 이건데 그들의 방향과 그 마음의 씀씀이와 그 행동들이 사실 예수님의 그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던 거예요. 그러나 정작 이 여인은 오히려 제자들이나 가룟 유다와 같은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행함으로써 예수님의 칭찬과 영광을 받게 되는, 그야말로 그 믿음의 표현과 감사의 헌신은 예수님의 칭찬과 영광이라는 메아리가 되어서 그에게 돌아왔던 것이죠. 주님께서는 한 여인의 감사와 사랑의 헌신의 표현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 역사의 과정에서 늘 기억될 만한 아름다운 일로 받아주십니다. 우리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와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헌신의 표현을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구원 역사의 과정에서 늘 기억될 만한 아름다운 일로 받아줄 만한 일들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이 여인에게 칭찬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어, 사람들은 어찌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또 칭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을 뵐 때 그러한 칭찬과 영광의 말을 이 여인처럼 듣게 되지 않을까. 우리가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그걸 이루려는 섭리의 능력은 인간의 간악한 꾀나 사탄의 대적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뜻대로 하나님이 친히 선하게 이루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역사하심을 인간적인 경험이나 자랑이나 욕심에 갇혀서 사람의 한계 안에 가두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소원하기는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의 신비를 볼 수 있도록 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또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의 은혜를 믿고 신뢰하면서 믿음의 헌신과 사랑의 표현으로 더욱 그것을 실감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